심장 폭격. 어. 끝. 우주 언니 갔다 올게. 갔다 올게요. 이따 봐. 수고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어디 갔노? 아이고. 에휴, 정우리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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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철저하다, 철저해.
뭐 마스크 그렇게 만지면 안 돼. 왠 줄 알아? 여기 뒤에 여기에 지금 다 묻어 있잖아. 그 사람들의 그 더러운 거. 그러니까 너 지금 손에 이미 다 균이 묻은 거야.
어, 됐어.
<laughs>
어.
개쿨 걸. 그리고 여기가 어딘지 노출하면 안 돼.
왜?
그러니까 너의 동선을 공개하면 안 돼.
왜?
당연하지.
왜? 나의 십 년 된 단골집 이렇게 올리려고. <laughs> 십 년 넘었지 뭐.
응.
잘라야 된다, 이내야 편, 내야 편집.
<laughs> 원샷을 한번 해봐.
아,
웃겨.
또 뭘 꼬라봐. <laughs>
아, 본인이 쳐다.
닭도리탕은 진짜 짱인 것 같아.
맵게 해달라 그랬어.
아 진짜? 나 어저께 닭 먹었는데.
<laughs> 딱딱.
<laughs> 돼지사랑, 닭사랑, 맥주사랑.
이거 벨벳이야?
응, 벨벳. 만져봐. 아, 언니 나 만지면 안 되잖아. <laughs> 안전불감증.
<laughs> 야, 알코올 어딨어? 알코올. 안전 불감증이 아니지. 이건 안전 염려증이지. 안전 불감증은 안전에, 어, 그게 되게 헷갈리지.
아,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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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이 벨벳을 내가 샀어, 언니. 이게 요, 요 겨울에 벨벳이 엄청 유행을 했어.
응. 유행이야, 맞아.
그래서 벨벳 원피스, 벨벳 티, 스커트 이런 거 샀는데 한 번도 안 입었어.
안 추워, 안 추워.
안 추운 게 아니라 안 나가서. <laughs> 갈 데가 없어서. <laughs> 안 입었는데 회식 갈 때 잠옷 입고 가.
혜진이네. 혜진이 하늘이네.
<laughs> 그래서 오늘 처음 입었어. 근데 어, 나쁘지 않은데?
예뻐.
고급스러워 보여?
밑에는 뭐야? 밑에.
밑에 청바지.
아, 그냥 그렇게 짧아?
페피 페피.
<laughs>
안 하던 이렇게 액세서리도 했어.
그러니까.
약간 꾸안꾸로 가려고 했는데 오랜만에 나온다고?
꾸꾸꾸.
어?
꾸꾸꾸.
꾸꾸꾸. 꾸안꾸는 꾸미지만 안 꾸민 듯한 꾸밈. 맞아?
꾸, 응.
꾸꾸꾸는 꾸몄고 꾸몄고 꾸몄어.
꾸몄고?
<laughs>
<laughs> 꾸몄고, 꾸몄고, 꾸몄네? 어디지, 우리? 그, 부, 아, 샤브샤브 먹으러 갔을 뭐 하는 거야, 나? 야, 근데 걔는 연락 안 하냐? 어떤 그, 유- 어떤 유- 내가 즐겨본 유튜버가 있는데, 걔가,
그걸 내가 요즘 일반인들 거를 좀 본단 말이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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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연예인보다 더 웃긴 거야. 근데 걔가 비투비를 좋아해. 비투비가 누구지?
<laughs> 가수!
노래가 뭐지?
몰라, 그건 몰라.
아무튼 나는 잘 몰라.
갔으면 이미 갔어야지.
시작이 반이야.
아니야, 이제 씨, 미안한데 사십, 사십인데 가라고?
언니 백세 시대야.
네요? 졸려. 너 졸리지, 이제?
밥 먹고 나는 이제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
좋겠다. 아, 안 좋은 건가?
이제 커피 마셔야 될 시간? <laughs> 오늘 일찍 자야지. 밤낮 바꿔야지.
빨리, 빨리 바꿔. 올리지 말고, 여기다가.
응?
올리지 말고.
올빼미 생활이 좋아, 좋은 건 아니지.
그냥 외국을 더 잘 나가. 야, 나는 근데 일본 갈 건데, 사월에? 난 가고 싶은데.
가.
너 안 갈 거야?
가지.
<laughs>
안전불감증인데 내가 이렇게 이런 거 갖고 다니는 거 봐봐. 언니의 역량이야 다.
뭐?
휴대해 갖고 갖고 다니잖아.
뭐?
알코올을.
<laughs> 아니, 창문 열으라고.
언니가. 그거는 아저씨가 기분 나빠하실까 봐 못 열었어.
기분 나쁜 게 뭔 상관이야. 너가 살아야지.
그냥 아저씨가 좀.
그 아저씨 <laughs> 눈치 보다가 걸려. 아저씨 좋아할걸? 아, 잘 지키는 사람이고. 그런 거 생각하면 안 돼, 요즘에는. 절대.
때때절대.
그리고 아...
나는 걸리면 안 돼. 나는 걸리면 안 돼. 나는 걸리면 엄마 아빠가 걸리니까.
좀, 좀, 좀.
너 한번 세 번 쳐 빨리. 너 정신연령 테스트 한번 해봐라.
오늘 그거 왜 떠있어 계속?
야, 어째 너 해봐. 아, 진짜 해봐. 진심이야. 해봐. 아, 너 그리고 포레스트는 해봤어?
응?
포레스트.
그게 뭐야?
<gasps> 아무것도 안 해봤어? 너는 주위에 아무도 그런 걸 안, 안 보내준. 아, 너 주위에 이런 인터넷을 하는 사람이 없구나. 일단 정신 연령부터 해봐. 난 십구 세 나왔거든.
철이 없는 거네.
아니, 그렇게 말, 그렇게 말 안 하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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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일단, 일단 보내줄게.
해봐. 빨리 가세요. 빨리 귀가하세요. 나도 자동으로 일찍 귀가하네. 잘 먹었어.
행복하겠다. 편의점 뭐 살 거야?
아, 나 그 충전이 잘 안 돼서. 아, 짜증나. 본의 아니게 집에 일찍 가네.
보니 하니?
<laughs> 뭐래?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. <laughs> 편의점. 언니 필요한 거 있으면 다 사.
아, 진짜지?
<laughs> 아니, 뻥이야.
<laughs> 잠깐만.
<laughs> 뻥이야, 뻥이야.
야, 잠깐만 기다려.
뻥이야.
아, 진짜 산다.
어, 아, 사, 사.
하겐다즈.
나도 하나 먹을까? <laughs> 왜 이렇게 큰 걸 사?
<laughs> 먹을 수 있어.
그거 하나 다 못 먹잖아, 혼자. 하, 아니, 한 번에?
아니? 아이폰이야?
이건 세트고. 아이폰. 우주야. 우주. 언니 왔다. <laughs> 언니 왔다. 빨리 왔지? 빨리 왔지? 빨리 왔지? 뭐 하고 있었어?
적 있습니다.
가 자자? 음. 왜 엄마 몰랐어? 끝.
우주야, 아, 잘 잤어? 음, 음, 잘 잤어? 응? 음, 음, 일어났어. <laughs> 아, 아, 왜 깨물어? 뭐, 뭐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치, 뽀뽀로 잠을 깨워주세요. 아우, 아파. 뽀. <laughs> 아우, 침.
모든 사람을 잠재적 감염자로 봐야 하기 때문인가?
음.
내돈내산 이월의 피크. 옆집 언니가 뭐 샀는지 친한 언니가 뭐 샀는지 뭐 이런 거 되게 궁금하잖아. 그래서 항상 샤워한 다음 날에 뺏기면 안 되니까. 이런.
올림픽을 의식한 듯 다소 느슨하게 대처. 얼굴에 사용했던 제품인데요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 제품 이름은 정결한 알로에 베라 젤입니다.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의 대용량인데 가격이 좀 되게